구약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을 쫙 하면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은 이 메시아의 강림을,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십니다 라고 하는 이 내용을 한꺼번에 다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점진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먼저 원복음이라고 하는, 흔히 성경학자들이 원시복음 혹은 원복음이라고 하는 창세기 3장 15절에는 예수님께서 여인의 후손으로 오신다, 여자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이어서 창세기 22장 18절에서는 여인의 후손으로 오는데 어떻게 오느냐? 아브라함의 씨로 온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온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 게 씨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씨. 아무 씨나 안 된다. 아브라함의 씨로 온다. 이렇게 계시를 합니다. 그리고 민수기 24장 17절에서는 아브라함의 씨 중에서도 야곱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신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49장 10절에서는 예수님이 야곱의 12아들 중에서도 유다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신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7장 12절에서는 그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여인의 후손으로 아브라함과 야곱과 유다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고 이 성경이 점진적으로 우리에게 계시를 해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을 탁 펼치면은 어떻게 기록을 하고 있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 이게 예수님이 누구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그 중간에 뭐가 들었어요? 야곱이 들어있고 유다가 들어있고, 그런데 그걸 딱 줄여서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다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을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오셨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어떻게 오시냐? 동정녀 탄생을 한다.
동정녀의 몸을 이용하여 오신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9장 6절에 보면 어떻게 하냐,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라고 예수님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러나 인간하고는 비교 안 되는 본질을 가지고 있다. 어떤 본질? 하나님의 본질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이름이 기묘자고 모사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영존하시는 아버지시고 평강의 왕이시다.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미가서 5장 2절에 그 메시아가, 이렇게 오시는 메시아가 어디서 오시느냐, 오시는 장소를 소개해놨어요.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어디서 태어나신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다. 그 장소를 특별히 어디서 오셔도 상관이 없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오시는가를 점진적으로 소개한 후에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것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다. 그러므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진짜 메시아이시다 라고 가르쳐 준 겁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의 예언대로 마태복음 2장에 보면 동방 박사들이 이 별을 연구하는데 그 성경의 예언대로 그들이 별을 보고 있는데 큰 왕별이 나타나는 겁니다. 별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박사들이 별을 따라 쫙 유대 땅으로 왔습니다. 유대 땅에 오면 당연히 박사들이 생각하기를 왕은 어디서 난다? 왕궁에서 난다. 왜? 왕은 지금처럼 뭐 대통령을 뽑거나 이런 거 아니라 왕은 세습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아들로 태어나야 왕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우리가 흔히 할 때 소는 어디서 태어날까요? 외양간에 태어나는 거죠. 그럼 왕은 어디서 태어날까요? 왕궁에 태어난 거죠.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이제 유대 땅 베들레헴에 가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딱 가서 어디로 가면 헤롯궁으로 딱 들어갑니다. 그래서 헤롯궁에 가서 묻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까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헤롯 왕이 깜짝 놀랍니다. 왜? 자기 집에서 아이가 태어나지 않은 것입니다. 왕이 태어나다니. 그러니까 이 권세를 잡은 사람들, 권력 잡은 사람들은 항상 불안한 게 무엇이냐면 자신의 권세를 누가 뺏어갈 거야.
자기의 왕권을 누가 뺏어가느냐, 이거 불안한 거죠. 아, 근데 이 왕이 어디 갔냐? 깜짝 놀라서 그때 어떻게 하냐면 모든 성경에 보면 모든 제사장들과 모든 서기관들을 불러 모읍니다. 헤롯 왕이 불러 모아서 유대인 왕이 어디서 나느냐 물으니까 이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기를 예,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의 박사들이 유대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 예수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베들레헴 작은 동네는 어떤 곳인가? 왜 하필 예수님이 베들레헴 작은 동네에서 오셨는가? 여기 무슨 메시지가 있는가 하는 것을 오늘 잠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35장 19절로 20절에 보면요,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20년 동안 생활을 하다가 이제 본국으로, 다시 말하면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때에 이 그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만삭이 돼요. 돌아오다가 그만 이 산고가 얼마나 심했던지 출산에 돌아오자 라헬이 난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야곱의 아내 라헬이 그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이 베냐민입니다. 그 아들을 낳고 이 난산의 고통 가운데서 죽고 맙니다. 그러자 이 야곱이 울면서 그 아내의 슬픔과 고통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기념비를 세웁니다. 다시 말하면 묘비를 세웁니다. 그곳이 어디냐? 바로 베들레헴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최초로 소개되는 베들레헴은 어떤 동네인가? 슬픔의 동네였다는 거죠. 왜 하필 베들레헴을 소개하면서 성경에서 이 베들레헴은 매우 중요한 지역인데 바로 야곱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앞으로 메시아가 태어날 그 동네가 첫 번째 성경에 소개되는 그 장면은 어떻게 소개되냐? 슬픔의 동네. 사랑하는 아내. 야곱에게는 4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그 아내 중에 가장 사랑하고 아끼고 사이가 좋은 아내가 라헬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아이를 낳다가 어렵게 아이를 가져서 아이를 낳다가 그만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그 아내의 죽음을 슬퍼하고 애통하면서 이 아내의 슬픔, 이 아내의 고통을, 아내를 잃은 야곱의 슬픔을 담아서 이 묘비를 세웠는데 그곳이 베들레헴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렇습니다. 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메시아는 우리를 대신해서 슬픔을 겪어야 할 예언적 의미를 담아서 우리에게 베들레헴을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많은 고난을 당하시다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바로 슬픔의 메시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그 다음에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예수님은 오실 메시아는 어떤 분이냐? 우리의 슬픔을 짊어지신 분이다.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다. 예수님은 슬픔의 동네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이 오셨는데 슬픔의 동네에 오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슬픔의 문제를 가지고 바로 슬픔의 동네에 오신 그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돼요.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된다 라고 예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0편 11절에 보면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3절에 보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난 것은 우리의 슬픔을 담당하실 메시아로 오셨다는 예언적 의미가 담겨 있다 이 말입니다. 슬프십니까? 고통스럽습니까? 슬픔의 동네에 오신 메시아를 믿는 자에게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됩니다. 그분 안에서만 우리가 참 기쁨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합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예수. 예수는 우리의 기쁨이에요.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메시아입니다. 두 번째, 베들레헴 작은 동네는 다윗의 동네, 곧 구원의 동네입니다. 베들레헴이란 말은 떡집이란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생명의 떡, 영생의 떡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영생의 떡을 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런데 이 베들레헴이 어느 곳이냐? 떡집, 곧 떡이 있는 곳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35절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리라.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도 아니하리라. 그분께 와야 우리에게 참 배부름을 주신다. 여러분이 정말 예수를 믿고 나면 만족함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예수를 믿었는데 만족함이 없어요. 늘 배고파요. 아직 예수를 온전히 믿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만족함을 얻습니다. 왜? 예수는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베들레헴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성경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어느 책인지 아십니까? 베들레헴의 스토리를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성경책. 그게 룻기서입니다. 베들레헴의 이야기를 아주 리얼하게 담고 있는 책은 바로 이 룻기서인데, 룻기서를 읽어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엘리멜렉이라는 사람과 나오미라는 사람이 부부인데 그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이 어떤 일이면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살 수 없구나. 그럼 우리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그 아들 말론과 기론을 데리고 바로 모압 지방으로 이민을 떠납니다. 그 이민 가가지고 거기서 이 두 아들 말론과 기론을 장가를 보냅니다. 그래서 오르바와 룻이라는 두 며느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압 지방에서 10년 산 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바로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과 오르바와 룻의 남편 말론과 기론이 다 죽어버립니다. 그 졸지에 집안에 뭐만 셋 남았어요? 과부만 셋이 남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이 나오미가 무슨 소식을 듣게 되냐면 베들레헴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베들레헴을 하나님 권고하셔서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거기 가면 먹을 것이다. 떡집에 떡이 이제 먹겠다. 그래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생각하니 딸린 게 누구요? 과부 신세에 과부 며느리 둘 딸린 거예요. 이리 내가 고향을 돌아가면 안 되겠다. 그렇잖아요. 자신도 지금 남편을 잃어버린 것만 해도 지금 서러운 일이고, 사람들이, 왜냐하면 당신은 과부를 사람들이 멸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며느리들에게 고향 가라. 너희들 친정에 가라. 다시 말하면 너희들은 원래 모압 여인이니까 모압 여인에 가서 너희들의 신수를 고쳐라. 너희 신세를 고쳐라. 다시 말하면 재혼해라. 가라. 그러니까 어머니를 놔두고 어떻게 갑니까? 못 갑니다. 웁니다. 며느리들이. 진짜 귀한 며느리죠. 못 갑니다. 그러니까 아니야, 가라 가라. 그러니까 오르바가 울면서 친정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룻이 말합니다. 어머니, 나를 가라고 하지 마세요. 나는 어머니가 사는 곳에 살고 어머니가 죽는 곳에 살겠습니다. 나는 특별히 어머니를 떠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고향 돌아가면 우상 숭배합니다. 그러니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어머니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친정에 못 갑니다.
어머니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할 수가 없어서 나오미가 그 며느리 룻을 데리고 베들레헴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고향을 떠날 때 집도 팔고 땅도 팔고 다 팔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남의 집에 가서 방 한 칸 빌려서 사는데 먹고 살 게 없습니다. 그러자 그 며느리 룻이, 어머니 이러다가 우리 다 같이 죽습니다. 그러니 내가 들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이 보리를 베고 떨어진 보리 이삭, 여러분 이제 젊은이들은 보리 이삭을 왜 줍지? 그런데 저희들 세대는 시골에서 보리 이삭 많이 주었습니다. 보리 이삭 주워오겠습니다 하고 들로 나갑니다. 이 룻이 들에 나가서 보리 이삭을 주는데 열심히 주는데 그거 하찮은 보리 이삭인데 그거 줘서 시어머니를 봉양하고 살 수 있게 된 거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이 룻이라는 여인이 보리 이삭을 어디서 줘? 베들레헴에 줬습니다. 베들레헴에서. 그 베들레헴에서 보리 이삭을 주어서 그거 주어서 지금 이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봉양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나오미가 지금 어떻게 왔습니까? 남편 잃고 자식 잃고 과부된 며느리 하나 데리고 왔는데 무엇으로 살아간다고요? 보리 이삭 주어서 살아요. 뭐 떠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분 이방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찾아와서 그 자녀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나는 너 이방인이니까 개 같은 이방인에게는 나는 은혜를 베풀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하는 말이, 주님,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 음식을 먹고 살지 않습니까? 내가 비록 이방인이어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내 믿음이 크다고 하면서 그를 기도해 줍니다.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아야 삽니다. 내 인생이 무너지고 망가지고 망신창이가 되었어도 주님 앞에 나와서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으면 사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때로는 뭐 여러 가지 사연 때문에 교회를 떠나고 시험당해 교회를 떠나고 상처받고 교회를 떠났어도요, 그래서 내 인생이 무너지고 망가지고 끝장이 났다고 생각했다 할지라도 그래도 주님 앞에 나와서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으면 사는 길이에요. 룻은 그래서 가서 열심히 보리삭을 줍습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서 줍느냐? 하필 가서 줍는데 아주 그 지역에서 유력한 남자, 보아스네 땅에 가서 이삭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쫙 보니까 그렇지 않아도 동네 소문이 자자합니다. 그 나오미라는 사람이 모압 갔다가 남편 죽고 아들 죽고 세상에 그 홀로 된 며느리 데리고 와서 산대. 그런데 그 며느리가 아주 이게 이 물건이란 말이에요. 그 며느리가 그렇게 시어머니를 잘 섬긴대. 옛날에는 관심이 없는데 이 룻이 가서 부스러기 은혜가 입으니까 동네에 좋은 소문이 자자하게 나오고. 그러니까 유력한 남자 보아스가 이 룻에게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그 유력한, 그 지역에서 가장 유력한 보아스를 만나 룻이 결혼을 합니다. 은혜 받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은혜 받아야 복 있는 사람 만나요. 은혜 받아야 회복자를 만나요. 은혜 받아야 인생이 회복돼요. 그래서 결혼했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느냐? 이 보아스가 엘리멜렉 집안에 그 팔아먹은 유산을 다시 물려줍니다. 고엘 제도에 의한 기업 무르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이 나오미의 집이 이전에 팔아먹고 잃어버렸던 재산이 다 회복됐어요. 그리고 이 보아스와 룻이 아들을 낳습니다. 그 아들을 이 누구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오벳입니다. 그런데 기업을 무르게 되면 아들을 낳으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아들은 바로 그 기업의 그 가정의 아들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벳이 누구의 자녀가 되냐면 엘리멜렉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엘리멜렉 집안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벳을 낳았는데 나중에 오벳이 커서 장가 갔는데 그 낳은 아들이 누구냐? 이새입니다. 이새가 장가 가서 낳은 아들이 누구냐? 다윗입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이 누구의 동네가 됐다? 다윗의 동네가 됐다. 그런데 여러분 누가복음 2장 11절에 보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섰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바로 베들레헴은 무슨 동네다? 다윗의 동네. 그 동네는 어떤 동네냐? 무너진 가문을 이렇게 세운 구원의 동네입니다. 바로 베들레헴은 그런 동네. 거기서 누가 오셨냐? 메시아가 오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은혜 받으면 달라집니다. 은혜 받으면 변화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를 받으면 어떤 은혜라도 받아야 된다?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아야 돼요. 보리 이삭 죽는 게 뭐 대단한 일이에요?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뭐냐? 은혜입니다. 베들레헴에서 얻는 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베들레헴은 어떤 동네냐? 생수의 동네입니다.
사무엘하 23장 14절로 17절에 보면 다윗 왕이 블레셋과의 한참 전쟁을 합니다. 그런데 전쟁을 하던 중에 다윗이 목이 마른 겁니다. 그때 신하들에게 이 목이 마른 다윗이 지나가는 말로 한마디 합니다. 내가 목이 마르다. 근데 그때 이 베들레헴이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 다닐 때 마셨던 생수가 생각해요. 그러자 신하들 중에 세 사람이, 야, 왕이 베들레헴 생수를 드시고 싶대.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적진, 블레셋 군대가 진을 치고 있는 곳에 적진을 뚫고 들어가서 거기 베들레헴에 가서 생수를 또. 아니, 물 한 잔이 무엇이라고? 누가 원하니까? 누가 원하니까? 왕이 원하시니까. 참 깊은 메시지가 있어요. 왕이 원하시니까 생명을 바쳐서 가서 물 한 바가지를 떠고 완 거예요. 그러면서 신하들이, 왕이 여기 베들레헴 생수가 있습니다. 어찌 이 물이 어찌 가져왔냐? 그러니까 말합니다. 신하 셋이 적진을 뚫고 가서 베들레헴 그 생수터에 가서 물을 떠왔습니다. 왕이 충격을 받는 거예요. 아니, 내가 아무리 생수가 먹고 싶다고 한다고 할지라도 생명을 걸고 가서 이 베들레헴에 생수를 떠오다니 나는 이 물은 마실 수 없어. 왜? 이 물은 그냥 물이 아니라 신하들의 생명의 물이다. 생명. 그래서 그 말이 생수라는 말이에요. 생명이 담긴 물이다. 그래서 다윗 왕이 이 물을 마시지 않고 그 물을 어디다가? 하나님의 제단에다 붓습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됩니다 하고 그 물을 제단에 부었다 이거죠. 그래서 바로 이 베들레헴은 어떤 곳이냐? 생수가 있는 곳이다. 바로 예수는 우리의 생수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4절 보면 예수님 말씀하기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는 말씀을 해요. 바로 그 다윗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한 것이 베들레헴에는 뭐가 있다? 생수가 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오신 우리의 생수다. 그러므로 그분을 마셔야, 다시 말하면 그분을 믿어야 우리의 목마름이 해결된다. 예수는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메시아이시다 라는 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이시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들은 이 아기 예수의 탄생의 소식을 널리 전하며 기쁨으로 찬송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에게 참 기쁨을 주실 분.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소식은 무슨 소식이다? 기쁜 소식이다. 근데 이 기쁜 소식은 작은 기쁜 소식이 아니에요. 나만 우리 집에만 있는 기쁜 소식이 아니에요. 만백성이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이에요. 그러므로 이 소식은 모두에게 전해야 돼요. 그래서 성도는 이 아기 예수의 탄생 소식을 널리 전하며 기쁨으로 찬송해야 돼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그러므로 기쁨의 큰 소식입니다. 그래서 들의 목자들은 천군 천사들과 함께 찬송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노래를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들레헴 작은 동네에 오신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슬픔을 바꾸어 기쁨이 되게 하시고 무너진 우리의 인생을 진정한 회복의 역사로 바꾸주시는 메시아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생수를 공급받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성탄의 아침에 우리에게 이렇게 귀한 메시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메시지 속에 담겨진 복음을 우리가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이 이 성탄절 아침에 자녀를 유아세례 받게 한 참으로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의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위로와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는 우리에게 어떤 분인가를 알겠습니다. 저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는 우리의 슬픔을 바꾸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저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의 무너진 인생을 회복시켜 주시는 진정한 회복자이시고, 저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예수는 목마른 우리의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예수이심을 우리가 알게 해 주시고 믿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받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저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예수를 믿음으로 이 은혜와 이 축복을, 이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